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고일 이십이 번입니다. Information is worthless if you never actually use it. 정보는 가치가 없다. 만약에 너가 정보를 실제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나왔고요. 어, 조건의 접속사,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Far too often, companies collect valuable consumer information that ends up buried and never used. 너무 자주 기업들은 수집한다. 결국에는 묻히고 절대로 사용되지 않는 귀중한 고객의 정보를 수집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Valuable consumer information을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어, 이때 추상 명사 셀 수 없기 때문에 단수 형태로 단수 취급했죠. Ends up 왔습니다. 뒤에 buried 과거분사, used 과거분사 병렬 왔습니다. They must ensure that data is accessible for use at the appropriate times. 그들은 보장해야 한다. 그들의 정보가 접근 가능하도록. 무엇을 위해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때에 사용을 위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이 나왔고요. 접속사 that은 생략된 형태죠. 명사절 내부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형용사 왔습니다. 네, 미사용된 정보, 묻힌 정보는 가치가 없죠. 기업들은 사용하지 않는 그런 고객 정보를 수집하는데요. 어, 적절한 때의 사용을 위해서 접근 가능을 보장해야 합니다. For a hotel, one appropriate time for data usage is check-in at the front desk. 호텔의 경우에 정보 사용을 위한 적절한 때는 프론트 데스크의 체크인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왔죠. 이때 for의 의미는 무엇의 경우에를 의미합니다. I often check in at a hotel I've visited frequently, only for the people at the front desk to give no indication that they recognize me as a customer. 나는 종종 내가 자주 방문하는 호텔에 체크인을 하는데 결국 프런트 데스크에 있는 사람들은 어, 표시를 주지 않는다. 그들이 나를 고객으로 알고 있다, 알아채다, 인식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표시를 해주지 않는다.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at이라는 전치사 뒤로 a hotel이라는 명사가 나왔고요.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되어져 있죠. 이때 have visited 어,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습니다. 어, 뒤에는 only to부정사의 형태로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결과가 쓰였습니다. only to부정사 결국 무엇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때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왔죠. for 플러스 명사의 형태로 의미상의 주어가 왔습니다. 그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사람들이 표시를 주지 않는다. 어, give에 대한 목적어로 no indication이라는 명사가 왔는데요. 얘를 어, 같은 격을 가지는 동격이 왔습니다. 동격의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절이 오고요. 보통 생략이 안 됩니다.
The hotel must have stored a record of my visits, but they don't make that information accessible to the front desk clerks. 그 호텔은 내 방문 기록을 저장하고 있음에 틀림없지만 그들은 그 정보가 프론트 데스크 직원들이 접근 가능하게 해주지 않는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까지 왔습니다. 이때 첫 번째 나오는 동사 must have pp 형태인데요. 조동사 have 피피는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무엇함에 틀림없다 하고서 확실한 추측을 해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아, 그리고 주어 동사 왔고요. That information이 가능하다, 접근 가능하다, 어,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왔습니다. 호텔의 경우 하면서 예시가 나왔는데요. 호텔은 정보 사용이 적절한 시기가 체크인인데요. 필자가 자주 방문하는 호텔에 체크인을 했는데 어, 자주 방문함에도 불구하고 고객으로 아는 표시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방문 기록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보는 프런트 직원들이 접근이 불가능하게 한 것이죠. They are missing a prime opportunity to utilize data to create a better experience focused on customer loyalty. 그들은 정보를 활용할 최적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 만들 수 있도록 고객의 충성도에 초점을 맞춘 더 나은 경험을 만들 수 있도록 정보를 활용할 최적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동사는 현재 진행형이 왔습니다. 목적어 prime opportunity를 꾸며주는 to utilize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죠. 활용할 기회라고 해석을 합니다. To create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고요. 무엇 하도록이라고 해석을 하죠. A better experience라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focus on은 과거 분사 구입니다. Whether they have ten customers, ten thousand, or even ten million, the goal is the same. Create a delightful customer experience that encourages loyalty. 그들이 열 명 또는 만 명, 심지어 천만 명의 고객을 가지고 있든 목표는 동일하다. 만드는 것이다. 어, 즐거운 고객 경험을 만드는데 충성도를 높이는 즐거운 고객 경험을 만드는 것이다. Whether는 무엇이든 아니든 이라고 해석을 하죠. 뒤에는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주어 동사 왔습니다. 어, create 만드는 것 이라고 해석하고 create에 대한 목적어로 a delightful customer experience가 왔죠. 얘를 선행사로 가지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됩니다. 단수이기 때문에 뒤에도 단수 형태의 동사 encourages가 왔고요. 높이는 이라고 해석을 해서 increases도 와도 됩니다. 네, 정보 활용을 해서 고객의 충성도를 높이고 더 나은 경험을 할 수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친 거죠. 어, 목표는 다 똑같아요. 충성도를 높여서 즐거운 고객 경험을 만들기. 어, 이렇게 다 목표인데 왜 이것을 활용하지 않느냐라는 내용이었습니다.